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입니다.
최적의 각도를 한번 찾아봐. <laughs> 저기? 그리고 형 원래 약간 운전 뭐 차 안에서 사진 찍거나 뭐 하거나 할 때 그 차 여기 로고나 이런 거 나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아나운서 박찬웅입니다. 오늘은 제가 수원 경희대학교에 가고 있어요. 제가 또 이제 경희대학교 졸업생이고 이 후배들한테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like a 나침반, 나침반 같은 그런 이야기를 전해주려고 지금 학교에 가고 있습니다. 성배 성배 성배, 독이등 성배 말고 성공한 선배. 아, 오늘 컨디션 좋은데 오늘. <laughs> 형 오늘 그 학교에 특강하러 온다는 거 약간 vlog식으로 제작하려고. 요즘에 형 유튜버 다 됐다. 셀럽? 야, 셀럽은 안 돼도 다행이다. 요즘에 씨, 요즘 잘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. 야야야야, 알림 설정도 해야지 여기. 종 모양 눌러가지고 학교에 와서 개인 유튜브 홍보하는 이 정도입니다. 너 이따 인터뷰 하나 해라. 신비주의. 야, 뭐 신비한 게 있어야 신비주의일 거 아니야.
하다 그냥 피하고 아마 화면 넘어.
아니야, 그렇다고. 야, 욕은 하지 말자. 이 타이밍에 나는 잠깐 빠져줄게. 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빰.
편집하시는 거 보고 저 촬영이요.
마지막에만 마지막에. 촬영본은 안
호칭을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10살 차이시면은 뵐 때마다 삼촌은.
삼촌이 제일 적당하지 않아요?
저는 첫 만남 때 딱 바로 맥주잔에다가 이렇게 소주를 이만큼 옆에 어깨동무 딱 이렇게 해가지고 안 마실 거야?
형이 뭘 잘못했냐?
찬우 형 미담 없어요, 미담?
이 정도입니다. 자, 일단 간단하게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저는 스포츠 지도학과 09학번 출신이고요. 2015 09학번이 되게 약간 비웃는데, 무튼 여러분들의 선배입니다. 박찬웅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다 신입생들이라고 이야기를 들었거든요. 선수분들도 있고 운동을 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고, 뭐 어쨌든 여러분들이 저에게 좀 귀한 시간을 좀 할애해 주셨으니까 같이 조금 이야기하면서 좀 오늘 특강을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운동을 그만둔 사람들 한번 손 들어볼까요? 지금 운동 그만둔 사람들. 오케이, 여기 그 단발. 네. 뭐 하고 싶어요? 뭐 할 거예요? 아, 편하게 편하게, 진짜 편하게. 술! 전공이 이거구나. 전공이 이거구나. 동아리 활동 하고 있어요?
테니스 동아리랑 라크로스
테니스랑 라크로스. 네. 약간 그 술 동아리 하고 있는 사람. 오케이. 그 앞에 짧게 들었다 뺀 사람. 배구. 배구 동아리 안에 되게 다양한 사람들 많죠. 뭐 이렇게 선배들도 있고 술도 많이 얻어먹고. 요즘에도 막 글라스 주고 막 그래요? 아, 진짜로? 그런 문화가 아직도 있단 말이야? 어우, 미개하게. 안 마실 거야? 저는 농구 선수를 그만뒀을 때 인생의 실패를 맛봤어요. 어떻게 보면 이제 중도 탈락자 선수죠. 그쵸? 실제 프로 선수가 되지 못한 뭐 중도 탈락자라고 해서 좀 실패를 맛볼 수도 있겠지만 그 이외의 길들도 상당히 많다는 거. 예를 들어서 어떤 야, 저거 좀 재밌겠다, 흥미가 있겠다, 구미가 좀 당긴다 라고 생각이 들면 꼭 그냥 시도를 해보시길 바랄게요. You never know until you try. You know what I'm saying, man? Make some noise! 아, 너네 이런 거 먹히는구나, 약간. 자, 일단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, 자, Q&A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자, 질문.
개인기 잘한다고 써 있어가지고 개인기 하는 거
아, 그건 질문이 아니잖아. 왜? 예. 앞으로 뭐 할 거냐고요? 막간을 이용해서 좀 PPL 한 번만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이제 개인 유튜브 야야야야 알림 설정도 해야지 여기. 종 모양 눌러가지고. 오케이. 와, 너무 재밌다. 하나만 더 받을게. 하나만. 질문 하나만 더 받을게. 누구? 어디? 저,
아, 그 유튜브 콘텐츠를 제가 하던 스케이트 약간 그런 거를 찍어서 올리는 게 나을까요?
질문.
아니면 잘 되는 걸로 막 ASMR이나 이런 걸로 찍는
ASMR 한 20만원짜리 마이크 사가지고 거기서 교촌 허니콤보 먹으려고 약간 이렇게 오물오물해서 먹으려고. 아, 근데 괜찮아요. 괜찮은데 난 사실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스케이팅 했어요? 교촌 허니콤보를 먹으면서 이렇게 스파이럴. 아, 네. 특강을 마치고 지금 집에 왔습니다. 지금 오자마자 그 정장이 너무 불편해서 바로 옷부터 좀 갈아입었는데, 여기는 이제 제가 키우는 고양이고요. 오자마자 엄청 지금 애교를 부리고 있습니다. 네. 어쨌든 오늘 굉장히 좀 뜻깊은 시간이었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또 다른 이야기를 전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안녕! 자, SK 와이번스와 롯데자이언츠의 팀 간 4차전 경기입니다. 1회 초 SK 와이번스의 공격, 4번 타자 로맥입니다. 카운트 1 and 2. 4구 타격 왼쪽으로 갑니다. 멀리 담장 넘어갑니다.